인사인지 원수인지. 충성! 사건이 발생. 아, 마침 잘 오셨습니다, 요원님. 인사과에서 김유정 요원님 앞으로 공문이 내려왔는데 혹시 알고 계십니까? 송은이 경정님이 갖고 계신 걸로 아는데요.
인사과? 공문? 뭐죠, 그건? 돈 되는 건가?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전달하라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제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들을 테니 요원님께서 직접 말씀해 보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송은이 경정님께 인사과에서 온 공문을 김유정 요원님께 전달하라고 전해주십시오. 임무 수고하십시오. 충성!
반가워. 어? 무슨 일이야, 유리야?
은희 언니, 최민우 아저씨가 보내서 왔어요. 그 인사과인지 뭔지 하는 데에서 온 공문을 빨리 전달하라는데요?
아, 맞다. 그런 게 있었지. 보낸 사람이 승급심사부 부장이라고 되어 있던데?
어?
혹시 너 승급심사 받는 거 아니야?
승급심사? 그러니까 승진이라는 거죠? 아, 좋았어. 드디어 승진이다.
근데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 심사가 무지 어렵다고 하더라. 심사에 통과하지 못해서 만년 훈련생이 되는 경우도 부지기수래. 하지만 너라면 괜찮을 거야. 내 눈은 틀림없어.
그래요. 나라면 괜찮을 거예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승급을 하고 말 거예요. 승급을 하면 월급도 올라갈 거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겠죠? <laughs>
그뿐만이 아니라 스킬도 더 많이 쓸 수 있게 된다더라고. 그만큼 임무 수행도 쉬워질 거야. 그러니까 꼭 승급을 해내라고.
네, 물론이죠. 전 반드시 승급을 하고 말 거예요.
그래. 그럼 이대로 유정 씨한테 돌아가 봐. 공문은 내가 전자메일로 전송해 놓을 테니까. 충성! 잘 가.
반갑습니다. 아, 마침 잘 왔어. 실은 인사과에서 공문이 내려왔는데 말이야.
언니, 언니, 언니. 제가 승급 심사를 받는다는 게 정말이에요? 은희 언니가 그럴 거라고 하시던데요.
경정님도 참 그걸 말해버리셨네. 내가 직접 말해서 놀라게 해주려고 했는데. 일단 질문에 대한 답은 yes야. 넌 이제 곧 승급 심사를 받게 될 예정이지. 규정대로라면 유니온의 지정 심사장에서 다른 훈련생들과 함께 심사를 받는 게 원칙이지만 너도 알다시피 우리는 지금 강남을 비울 처지가 못 돼. 하지만 그렇다고 언제까지 훈련생인 채로 싸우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인사과에 부탁을 했어. 네가 평시가 아니라 전시 기준으로 승급 심사를 받게 해달라고.
전시 기준? 그걸로 심사를 보면 어떻게 되는데요?
현재 전투가 벌어지는 작전 지역에서의 성과를 토대로 승급 여부가 결정되게 돼. 이 경우에는 굳이 심사장에 갈 필요가 없어지고 종전대로 작전 지역에서 임무 수행을 하면 돼. 방금 받은 공문이 바로 그 허가서야. 인사과에서 전시 기준으로 심사 절차를 해도 좋다고 하는구나. 너는 이제 심사장이 아니라 이 지역에서 승급 심사를 치르게 될 거야.
물론 그만큼 심사 내용은 어려워지겠지만 말이야. 아주 길고 어려운 심사가 될 거야. 하지만 너라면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걱정 마세요. 전 해내고 말 거예요. 승급해서 언젠가 정식 요원이 되어야 하니까.
무슨 일이죠? 그럼 곧바로 심사를 시작하자. 네가 수행하는 임무 내용은 모두 네 위상장비에 설치된 메모리 칩에 저장돼. 그 칩에 저장된 내용을 토대로 본부의 심사위원이 승급 여부를 판단할 거야. 즉, 보는 사람이 없다고 해서 게으름을 피우면 안 된다는 얘기야.
네, 게으름 안 피울게요. 그러니까 빨리 시작해요.
그래, 그럼 첫 번째 심사 내용을 발표할게. 첫 번째 심사 내용은 통상작전 수행 능력에 대한 평가야. 이렇게 말하면 거창해 보이지만 그냥 이전처럼 작전 지역을 순찰하며 차원종을 제거하기만 하면 돼. 작전 지역을 두 군데 지정해 줄 테니 각각을 클리어하고 오렴. 부담 갖지 말고 평소처럼 하면 돼. 알겠지?
간단하네요. 평소처럼 다 날려버리면 되는 거니까.
임무, 무슨 일이지?
아, 그러고 보니 송은이 경정님이 널 찾으시더라. 특경대가 보관 중이던 대차원종 장비를 내게 지급하겠다고 하셨어. 가서 수령하도록 해. 활약을 기대하고 있어요.
아, 유리야, 왔어? 어? 왜 그렇게 기운이 없는 거야?
임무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서 그래요, 언니. 공무원이 되는 길이 이렇게 험난할 줄이야.
안 돼, 안 된다고. 이럴 때일수록 더 기운을 내야지. 그런 의미에서 너한테 선물을 줄게. 짠! 강남 특경대가 보관 중이던 대차원종 장비야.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 최고지. 이걸 줄 테니 힘내라고.
나 주는 거예요? 고마워요, 언니.
너무 걱정 마. 넌 혼자가 아니니까. 우리도 너희들과 함께 강남을 지킬 거야. 끝났으면 낮잠 좀 잘게. 아, 졸려.
용건을 말씀. 충성! 근무에 복귀하겠습니다. 충성! 서유리 요원님, 큰일 났습니다. 신서울 각지에서 B급 차원종들이 나타나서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A급 차원종이 출현한 영향 같습니다.
또 시작이군요. 강남에도 나왔나요?
네, 역삼 주택가 방면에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역삼 주택가뿐만 아니라 시간의 광장에 나타난 B급 차원종까지 처리하라는 게 유니온의 지시입니다.
네? 시간의 광장이요? 거긴 우리 관할도 아니잖아요.
그곳은 훈련장이라서 딱히 관할 요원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곳에서 훈련 중인 요원이 다음으로 훈련받을 요원이 올 때까지 그곳을 책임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지금은 완전 위급한 상황이잖아요. 더 센 요원을 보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같은 초짜 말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단 내려온 명령에는 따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당장 역삼주택가와 시간의 광장 현장으로 출동하셔서 B급 차원종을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쩔 수 없죠. 에이, 모르겠다. 그냥 다 날려버리면 되겠지.
충성! 근무에 복귀하겠습니다.
포장마차 여운에 어서 오세요. 또 봐요.
벌처스 또 이용해 주십시오.
자, 차례대로 줄 서라고.
상대가 안 되는데. 빵!
보급품 있어. 유료지만.
벌처스는 벌처 이용해 또 이용해 주십시오.
어디 한번 해볼까?